북구청이 지역 기초생활수급자를 대상으로 복지 만족도를 조사했는데요. 응답자의 팔십 퍼센트 이상에서 탈수급 의향이 없다는 다소 충격적인 결과가 나왔습니다. 장기적으로 탈수급을 통해 자립을 유도하려는 현 정책의 목적과는 거리가 먼 결과가 나와 정책 방향을 다시 잡아야 한다는 목소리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이동욱 기자의 보도입니다.
북구청이 지역 기초생활수급자를 대상으로 복지 만족도를 조사했습니다.
북구가 가지고 있는 복지 관련 어, 데이터를 전부 다 뽑아내보고 그에 따라서 현주소를 정확히 좀 파악하고 거기에 맞춰서 이제 어, 복지 정책을 좀 추진하자 하는 차원에서.
먼저 기초생활수급을 받게 된 이유로 응답자의 오십사 점 오 퍼센트가 질병이나 장애, 신체 기능 저하 때문이라고 답했습니다. 이러한 점 때문에 응답자의 육십팔 점 오 퍼센트는 지난 일 년간 기초생활을 해결하는 데 어려움을 겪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탈수급 의향을 묻는 질문에서는 다소 충격적인 결과가 나왔습니다. 응답자 열 명 중 여덟 명 이상이 지금처럼 기초수급에 의지해 살겠다고 답했기 때문입니다. 이유를 물었더니 질병이나 장애로 늘 가난할 뿐 아니라 취업도 어렵고 자립하는 것보다 수급 혜택을 받는 것이 더 유리하다는 응답이 주를 이뤘습니다. 이 같은 결과라면 장기적으로 탈수급을 통해 자립을 유도하는 현 복지정책의 기조와는 거리가 멀다는 지적입니다.
이제 수급자에게 지, 그러니까 집중하는 것도 필요하지만 탈수급을 했을 때 사후 관리하는 부분에 이 부분에 우리가 좀 집중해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가져봅니다.
실제로 이번 만족도 조사에서는 의료비와 주거비의 경우 탈수급 이후에도 계속 지원이 필요한 항목이라는 응답도 있었습니다. 이와 함께 학생이나 청장년층 등 상대적으로 자립 능력이 있는 계층을 위한 사업의 필요성도 제기됐습니다.
질병이라든지 노령으로 인한 수급자를 제외한 아동이라든지 청년들, 이제 수급 가, 자립이 가, 자립 가능성이 좀 높은 사람들을 대상으로 한 사업을 좀 더 늘리는 것이 맞지 않나 생각됩니다.
한편 이번 복지만족도 조사는 북구 지역 기초생활수급자 사백 가구를 대상으로 면접원이 대상 가구를 직접 방문한 가운데 진행됐으며 북구청은 조사 결과를 향후 복지 관련 정책의 기초자료로 활용할 예정입니다. HCN 뉴스 이동욱입니다.